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6장 1절부터 13절입니다. 구약성경 974페이지 이사야 6장 기도수첩에는 13절만 나와 있는데요. 우리 1절부터 13절까지 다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천천히 같이 읽겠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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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성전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 백성 중에 거주하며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었음이로다 하였더라. 그때에 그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이니까 하였더니 주께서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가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아멘.
아멘. 오늘 기도수첩을 보시면요, 남은 자의 근본을 찾아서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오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제 다락방을 하던 모임에 이제 한 분이 조금 늦게 오셨어요. 근데 그분이 이제 큰 식당을 하시는 분이거든요. 근데 이게 뭐 그 식당이 크다 보니까 하루 매출이 뭐 상상을 초월할 정도예요. 웬만한 중소기업보다 훨씬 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얘기 들어보면 뭐 알바들이 안 나오고, 그러면 이제 손님들은 많이 오는데, 또 이게 주방장들이 진상을 부리는데 어떻게 부리냐면 예약 손님 한 70명 단체 잡으면요, 그날 출근을 안 해버린대요. 그래서 주방장이 얼마나 사장보다 위인지를 보여준대요. 이제 그럴 정도니 이게 큰 식당이다 보니 직원들이 너무 이런 일 저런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의도한 일도 벌어지고 의도하지 않은 일도 벌어지고, 그 다음에 고등학생 알바를 써게 자기가 일하고 싶다고 쓰게 해달라고 그래서 썼더니 이제 금방 삐졌는데 나갈 때 이제 주방에 뭐 싱크대 사이에다가 이제 뭐 이렇게 케첩 같은 거, 봉지 케첩 같은 거 이렇게 넣어놓고 가가지고 이제 전화 걸어서 신고한답니다. 그래가지고 그 주방 그 안에 이제 유통기한 지난 음식 거기 있다고 뭐 이러면은 조그만 거라도 신고가 들어오면 와서 확인해야 되고, 유통기한 지난 게 있으니까 이제 정지 먹어야 되고, 뭐 이런 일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게 뭐 손님들이 그래도 힘든데 직원들이 그러고 이러니까. 근데 뭐 매출은 너무 좋고요. 근데 이분이 이제 다락방 끝나고 포럼하는데 그러더라고요. 이게 사람이 말썽을 부려도 또 손님이 예약이 크게 잡혔는데 주방장이 진상을 부려도 이게 난리가 나고, 알바 그냥 어린애 그냥 며칠을 자기가 연락도 안 하고 안 나와서 이제 그 사람은 많이 오지 뭐 이랬는데 신고 들어오고, 이러다 보니까 많이 오는 게 좋은 건지, 예, 안 오는 게 좋은 건지. 그러니까 나중에는요, 이래도 안 좋고 저래도 안 좋고. 근데 어느 날은 또 그게 딱 맞아떨어져 가지고요, 직원들도 말썽을 안 부리고 거기다가 또 막 너무 뭐 사장님한테 고맙다고 그러고 일 잘하고 그리고 막 자기네끼리 모여서 박수치고, 예, 근데 뭐 손님도 막 들어오고 이러면 하늘을 쳐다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온다는 거예요. 이 얘기를 왜 하느냐? 이분이 나중에 고민을 말하더라고요. 자기가 자기를 이렇게 봤더니 장사하듯이 자기를 분석해 본 거예요. 자기가 그리스도로 고마워하고 감사하는 게 아니고 그날 매출을 많이 주신 그리스도께 감사하고, 그럴 수밖에 없대요. 하루하루가 긴장 가운데 살고 하루하루가 사건의 연속이고 바람잘 날이 없는 날들을 살다 보니까 나한테 그리스도는 뭐가 순탄하게 풀리는 날이 그리스도의 날이고, 예, 그래서 그리스도가 그리스도로 믿어지는 게 아니라 그날 하루의 결과로 그리스도가 믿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에게 어느 날 보니까 자기가 자기의 그리스도는 일이 잘 되게 해주고 평탄하게 해주는 그리스도. 나중에는요, 이분이 돈을 많이 벌거든요. 그러니까 돈 버는 것도 힘들대요. 예, 안 벌고 싶대요. 왜냐하면 너무 복잡하니까. 사람이 그러지, 사건이 그러지, 상황이 그러지, 너무 복잡하니까. 제일 힘든 날이 언제냐면 나라에서 5일 연휴를 막 만들어주고 이럴 때 너무 힘들대요. 왜 힘드냐? 손님은 밀려오는데 재료는 다 떨어졌고, 그리고 재료 때문에 그 다른 식당에 재료 얻으러, 왜냐면 연휴니까는 안 열렸거든요, 재료 살 수 있는 데가. 그러니까 다른 식당에 재료 얻으러 가는데 욕 먹으면서 얻어온대요. 다 옆에 가게들도 서로 돕고 살아야 되니까 재료는 도와주는데 다 욕한대요. 왜냐면 자기네 애들은 안 되는데 이 집은 되니까. 그게 제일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니 어느 날 보니까 자기에게 그리스도는 선지자, 제사장, 왕이 아니라 그날 뭐가 순탄하게 잘 되게 해주면 하늘을 쳐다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다락방 오는 발걸음이 가볍대요. 왜냐하면 오늘은 간증하고 포럼할 게 있어서. 그리고 안 그런 날은요, 너무 무겁고 힘들고 그렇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장사 잘 되게 해주시려고 이 땅에 오셔서 오늘 십자가 지셨습니까? 그럼 우리에게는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가 여기 나와서 기도하고 오늘도 여러 사건 속에서 우리가 기쁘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화나기도 하고 약오르기도 하고 이건 아니다 싶기도 하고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 텐데, 우리는 오늘 왜 여기에 나와서 예배하고 있는 것이고, 오늘 우리는 왜 주일날 와서 예배하고 있는 것이고, 우리는 왜 찬양을 부르고 있는 것이고, 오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그리스도는 어떤 내용으로 와 계신 겁니까? 우리에게. 우리는 어떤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겁니까? 미자립교회 전도사가요, 이제 자기 좀 도와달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도와줬거든요. 근데 자기가 제일 힘들 때가 언제냐면, 전도사가 일주일 내도록 전도사인데 일주일 동안 다락방 3개밖에 없대요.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자기가 집 밖을 나와서 가야 될 때가 다락방 3군데밖에 없는데, 그나마 그 한 군데서요, 전도사님 오늘은 못할 것 같아요 하고 전화 오면요, 진짜 자기 인생이 뭐 하는 인생이지? 내가 나이 먹고 일주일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그나마 3군데 가가지고 뭔가를 하고 있는데, 그나마 그 한 군데서도 오늘은 자기가 중요한 일이 있다고 그러고 다락방 안 한다고 그러는데, 그 중요한 일이 보니까 별거 아니래요. 뭐 동사무 가서 뭐 해고 막 이러는 건데, 그것 때문에 안 하면요, 내 인생은 뭐지 싶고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이 그 사람들을 도와주는 다락방을 하는 겁니까? 아니면 그 사람들이 나를 위해서 다락방을 해주는 겁니까? 그 사람들이 다락방을 해줘야 내가 기쁘고, 영접을 해줘야 내가 고맙고, 그래야지 내가 뭔가 내 자존감이 느껴지고, 뭐가 잘 되고, 뭐가 전도가 되고, 누가 영접을 하고, 그러면 그게 나의 기쁨입니까? 아니면 그리스도가 다 이루신 게 나의 기쁨입니까? 이 부분이 헷갈리면요, 자꾸 뭔가가 혼란스러워져요. ImmanuelSeoul Church, 또 하나님께 부름받은 하나님 자녀로서 우리 인생에 동기라는 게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동기가 있거든요. 돈 벌려는 동기 때문에, 뭐 아니면은 명예 때문에, 아니면은 가족들 먹여 살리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동기 때문에 피곤한데도 출근하고, 동기 때문에 축구를 이기려고 그러고, 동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은 그 동기부여가 좋아야 일을 하는 거죠. 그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오는 동기가 뭡니까?
그 부분만 정리되면 그날부터 보좌랑 통하게 돼 있어요. 어렵지도 않아요. 교육자들하고 얘기를 나누는데 전도가 안 되는다고 고민하는 교육자들이 상담을 하러 오더라고요. 저는 너무 감사하고 기쁘고 그렇게 그 교육자가 전도가 안 된다고 고민하는 거를 상담 온다는 건 그 친구 진짜 진실한 거거든요. 근데 간단합니다. 여러분 다 안 그러셨어요? 1차 합숙 3박 4일만 갔다 와도 전도문 열립니다. 우리가 다 그랬잖아요. 예. 그것도 새신자가 1차 합숙 3박 4일만 갔다 와도 전도문이 열리는데 우리는 40일 집중을 하는데도 안 열린다. 그러면 그렇게 해도 안 열린 만큼 뭔가가 많이 때묻은 거죠. 우리의 동기에. 우리의 이유가 뭔가가 많이 때묻은 거예요. 그래서 그것만 점검하면 저절로 보좌랑 연결됩니다. 전기불이 어떻게 들어옵니까? 전기선이 제대로 연결됐으니까요. 그 왜 안 들어옵니까? 분명히 어딘가가 끊어져 있으니까요. 근데 그것만 딱 고치면요, 전체가 전기가 확 돕니다. 우리가 영적인 상태가, 우리의 동기가 보좌랑 딱 맞기만 하면 저절로 전도의 문은 열립니다. 우리보다 하나님이 더 급해요. 자, 그러면 오늘 기도수첩을 보시면요, 모슬렘권이나 중국 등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사람들은 흩어진 제자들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특별한 일을 해야 되는 사람이 아니고 복음을 전해야 될 남은 자입니다. 어떤 일꾼을 세워야 제대로 쓰임받을 수 있을까요? 우리는 세 가지를 보아야 합니다. 첫 번째로 남은 자의 본질입니다. 남은 자의 본질이 있는데요. 첫째로 동기가 없는 자여야 됩니다. 이 말은 동기가 올바른 자여야 됩니다랑 똑같은 말입니다. 우리의 동기는 하나님이 주신 게 우리의 동기여야 돼요. 그래서 간단한 예로 수가성의 여인이 자기가 남편이 5명이나 있기 때문에 시원한 저녁 때 물을 기르러 나올 수 없는 여자라서 뜨거운 낮에 물을 기르러 나와야 될 수밖에 없는, 요즘으로 치자면 새벽 1시, 2시쯤에 물 기르러 나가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우리나라 문화에서는요. 그렇게 몰래 다녀야 되는 여자가 은혜를 받고 나니까요, 메시아를 만나고 나니까 와 보라 그러면서 마을로 뛰어들어갑니다. 그게 동기죠.
숨어 다니던 여자가 그거를 초월할 정도로 그리스도를 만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것으로 동기가 바뀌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현장을 보는 눈을 바꿔야 됩니다. 동기를 바꾸면 현장에 죽어가는 자가 보입니다. 수가성 여인이 왜 마을로 뛰어들어갔겠습니까? 왜 와서 보라고 사람들에게 말한 그 대상들이 누굽니까? 그 사람들에게도 내가 만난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는 걸 이 수가성의 여인이 너무 잘 알거든요. 그 셋째로는요, 응답의 기준을 바꿔야 합니다. 우리의 응답의 기준은 누가 오늘 영접을 몇 명 했냐? 내가 요즘 뭐가 되냐? 매출이 좋냐? 내가 다락방 몇 개 열렸냐? 내가 누구보다 높냐? 내가 취직이 잘 됐냐? 우리 애들이 잘 사냐? 이런 게 우리의 응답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을 주시는 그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시는, 말씀을 주시면서 만나주시잖아요. 성령으로 역사하시면서 만나주시잖아요. 성령으로 인도하시면서 만나주시잖아요. 나를 충만케 하시면서 만나주시잖아요. 그리고 나를 통해서 전도문 여시면서 만나주시는 거지 않습니까? 전도문 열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주님이 나에게 열어주시는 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의 오늘도 여러분들이 누려야 될 응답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나라가 여러 형태로 우리에게 나타납니다. 그 형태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 나라가 임한 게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복음 누리는 제자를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현장에 세워져야 되고 렘넌트가 이걸 맛봐야 되고 우리가 이걸 전해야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이제 우리 남은 자의 근본입니다. 하나님이 이사야에게 보여주신 것이 오늘 본문이었는데요. 첫째는 보좌와 그 축복과 능력을 하나님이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보좌를 이사야에게 보여줬고, 또 둘째로는 그 보좌를 섬기는 천사와 스랍들이 정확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움직이는 것들을 하나님이 다 보여주셨어요. 이들은 하나님이 계신 곳에서 언제든지 역사하기 때문에 능력이 있음을 우리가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러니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반드시, 하나님 보좌가 우리에게 임하면 반드시 천군 천사들이 동원돼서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는 걸 우리가 믿고 현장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는 그 현장에서 그루터기를 찾아 세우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근본 사역입니다. 여기서 그루터기, 렘넌트라는 말은 어린 우리의 후대를 말하는 거기도 하지만요. 또 현장에 있는 하나님 예비하신 불신자를 말하기도 합니다. 이게 우리 남은 자의 근본입니다. 그러면 세 번째로 남은 자의 여정이 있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다 놓쳐버렸기 때문에 이 복음을 회복하는 사람을 남은 자라고 합니다. 복음을 회복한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구원의 길 메시지를 전해주는 걸 말하는 게 아니거든요. 구원의 길 메시지를 전해 들었다고 복음을 들은 게 아닙니다. 복음은 그 말을 할 때 거기에 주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 전하는 그 자리가 왜 우리를 그리스도의 대사라고 합니까? 주님이 거기 함께 계세요. 왜 제자들은 그리스도가 부녀를 한다고 말합니까? 같이 매는 게 부녀잖아요. 왜 주님이 같이 매십니까? 거기에 주님이 함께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한다는 거는 그 사람 앞에 주님이 왔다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말로만 복음 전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동기가 그리스도를 만난, 그리고 그리스도를 누리는, 그리고 그리스도를 닮는 이 비밀을 가진 자가 가는 게 복음 전하러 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말을 전하느냐보다 내가 어떤 상태로 그 현장을 들어가느냐, 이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요, 너무 중요해서 우리는 복음을 다 놓쳐버렸기 때문에 이 복음을 회복하는 사람을 남은 자라고 합니다. 이 축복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제 하나님의 능력을 회복시켜 주실 자를 남는 자라고 합니다. 여러분, 내 능력 말고 몸부림치는 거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 하나님이 주시는 기적. 왜냐하면 천군천사가 움직이면 기적이 벌어지거든요. 그 모든 하나님의 능력으로 오늘도 현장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결국은 문화를 회복할 자를 남을 자라고 합니다. 문화가 뭡니까? 의식주 문화가 있잖아요. 그죠? 놀이 문화가 있잖아요. 그런 걸 우리는 문화라고 하잖아요. 우리의 생존 문화는 뭡니까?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문화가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와 성령, 이게 이 땅의 문화가 되도록 우리가 먼저 그걸로 사는 게 문화 회복입니다. 어떤 업종에 계시던 노래를 부르고 아니면 축구를 하고 이게 문화가 아니라 우리의 문화는 그 모든 현장에서 그리스도를 누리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의 가족의 식탁이 복음 누리는 식탁이 되고, 그죠? 우리의 학업이 복음 누리는 학업이 되고, 우리의 놀이 현장이 복음 안에서 노는 놀이 현장이 되고, 우리의 육아 현장이 복음 누리는 육아 현장이 되는, 그래서 문화가 다 바뀌어버리는 그 축복을 내가 먼저 누리면 됩니다. 이걸 안 하면요, 이상하게 구역 예배 드리고도요, 다른 문화를 시작해요. 뭔가 예배 다 드리고 나서도 뭔가 딴 데 가서 맛있는 거 먹어야지 뭔가 이게 통하고요. 뭔가 누구 흉을 봐야지 통하고요. 뭔가 수군거리는 얘기해야지 통하고요. 그런 문화가 아니라 복음이 누려지는 문화, 그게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후대를 회복할 자를 남길 자라고 합니다. 이 문화를 전달해서 사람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게 후대를 회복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가 우리가 가야 될 여정이고, 이 여정은 믿음으로 갈 때 하나님 나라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진짜 복음의 능력을 가진 사람들은 동기에 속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동기를 마음속에서 다 버리고 하나님의 것으로 하게 되면 죽어가는 자와 하나님 나라가 오늘 하루 종일 우리의 현장에 보이게 되는 하나님 나라의 축복이 당연히 저절로 누려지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 안에 동기를 점검하시고 복음 아닌 것들은 그때그때 내려놓고 복음을 다시 붙잡는, 그걸 보고 24라고 합니다. 24 동안의 동기가 다 드러나잖아요. 근데 24 동안의 그 동기를 다 복음으로 바꾸는 겁니다. 그것만 하루를 사는데 내 업에 하나님 나라가 임합니다. 그거를 하루 살고 있는데 내 가정에 하나님 나라가 임합니다. 오늘도 모든 현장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24 누리시는 그 축복 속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언약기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흩어진 제자들을 보내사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준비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완전히 세계를 바꾸는 하나님의 것을 찾아내게 하옵소서. 모든 건축하는 교회들, 준비하는 교회들 위해 하나님의 나라 임하게 하옵소서. 복음 아닌 모든 것 이론은 결박되게 하옵소서. 복음 아닌 모든 사상을 결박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